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굴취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뭐 굴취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뭐 팽이분도 있고 접시분도 있고 일반분도 있고 이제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우리가 그 이식을 할 때 굴취 작업을 할 때 인부들이 이제 포크레인을 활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 요즘은 좀 시대가 바뀌어서 어, 포크레인에, 포크레인을 그 활용을 해가지고, 어, <laughs> 굴취맨이라고 있습니다. 굴취맨. 그래서 우리, 어, 나무사랑 연구회의, 어, 회원 중에 한 분이, 어, 굴취맨을 가지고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아, 일단 가성비가 좋다고 봐야 되겠죠. 어, 포크레인의 한계점을 뛰어나, 뛰어넘은 것이니까요. 그래서 일일 그 굴취량이, 어, 우리가 인부와 그 포크레인이 하는 작업보다도 훨씬 더, 어, 많은 수량을, 어, 굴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굴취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시는 우리 사장님을 모시고, 어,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김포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저희 우리 횡성군 그 우리 횡성 자연수목원까지 <laughs> 이렇게 방문을 해 주셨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한번 나무를 보면서 조경수를 보면서 한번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나무가 있는데, 아, 소나무가 여기 약 한 이십 전에서 한 이십오 전 사이가 되는데요, 근경이. 그래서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보유한 기종으로 보통 한 육 점에서 십오 점대, 십오 점대까지는, 어, 굴취맨으로, 굴취맨으로 그 할 수 있는 방법이, 에, 뭐 여러 수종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웬만한 수종들 뭐 문제없이 구-, 그 일단 능률이 너무 뛰어나니까요. 그래서, 어, 수량이 많으신 분들은 이 굴취맨을 이용하는 것이 좋겠죠, 사장님.
그럼요. 이미 저 사람의 한 삼, 사십 배 정도의 능률은 예요.
삼, 사십 배요.
그러니까 그럼, 그럼요.
어, 대단하네요.
아주 작업 가성비가 좋습니다.
네, 네, 가성비 최고네요.
예,
그래서 여, 여러분들 그 이식 작업을 하거나 농장에서 다른 농장으로 이식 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납품을 들어가기 위해서 굴취를 한다면, 또 사장님 제가 보니 듣기로는 저는 뭐 아직까지 체험은 못 해봤습니다만은 그 굴취맨을 활용해서, 어, 그 철사 망으로, 망으로 분을 뜨는 방법도 있고 그 녹화 마대끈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비용은 많이 추가됩니까? 그 철사망으로 하고 그 철사망으로 할 때는?
그 비용이라는 게 뭐 자재비 플러스 약간의 알파 정도입니다. 그 뭐 부담, 크게 금액적으로 부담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아, 그래요. 그럼 우리가 굴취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부자재들이 들어가는데, 그 부자재가 필요가 없어지는 거네요. 그것만 있으면 장비가 다 해내니까요.
그렇죠. 거의. 그렇죠. 그렇죠.
아, 아무튼 여러모로 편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대가 이렇게 많이 변화하기 때문에 우리 조경업에 종사하는 분들도 이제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야 되지 않겠냐. 인건비도 절약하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고 또 납품 조건도 깨끗하고, 그죠?
그렇죠. 나무도 덜 상하고.
예, 나무도 덜 상하고 이식률도 높일 수 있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 혹시 이 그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뭐 연락처나 이런 게 문의하실 것이 있으면, 어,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 사장님 전화번호가 공일공
고, 구하나 육하나 삼,
구, 구일육일
삼하나 구하나.
삼일구일. 제가 설명란에, 아, 명함을 하나 올려놓도록, 연락처를 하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명란에 보시고 직접 전화하셔서 장소와 위치를 말씀해 주시면, 어, 상담을 하셔서 현장을 답사하시고 견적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회원분들한테는 이렇게 좋은 기회가 제가 했으니까 뭐 가격 면에서 조금 혜택이 가도록 최대한 협조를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제가 또 이제 서울, 경기, 강원 지부의 지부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어, 우리 지부 회원님들께서 또 문의도 하실 수 있을 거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회-, 저기 우리 회원들한테는 좀 <laughs> 염가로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그 굴취맨 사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추가적으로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어, 설명란에 연락처를 보시고 직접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